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토리바우를 이겼는데요. 조유비 씨가. 그리고 하나 더 말할 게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.
네.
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올려드리면 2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.
안 알려주면 안 해줄 거예요.
자, 이제 토리바우를 읽겠습니다. 토리바우. 챗! 이게 무슨 꿀잠? 예전엔 누구나 부러워하던 멋진 바위였는데, 아이고 잠깐만. 대감님의 묘비석으로 옮기다가 떨어져 깨졌다. 오랫동안 버려진 채 지금까지 친구도 없다. 톡! 갈바람에 도토리 하나가 떨어졌다. 바위는 신경 쓰고 싶지 않아 눈을 감았다. 얼레리 덩치는 큰데 갈라졌잖아. 도토리가 바위를 보고 비웃었다. 손톱만한 게 어디서? 바위는 자신의 상처를 들추는 도토리가 싫었다. 난 작아도 갈라지진 않았거든? 도토리가 바위가 못마땅해 꽥 소리쳤다. 당장 꺼져. 그때 어디선가 노랫소리가 들렸다. 혹? 다람쥐잖아? 나를 숨겨줘. 바위는 어쩔 줄 몰라 하는 도토리를 모른 척했다. 바위야, 난 다람쥐 바위 되고 싶지 않아. 제발. 흥, 나랑 뭔 상관인데. 상처받은 바위의 마음은 이미 차가워졌다. 나도 언젠가는 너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 뭐? 내까지? 하하하하. 바위야, 제발 부탁해. 응? 도토리가 부들부들 떨며 사정을 했다. 바위는 이곳에 떨어졌던 자신의 모습이 생각났다. 딱 한 번만이다. 고마워, 바위야. 얼른 내 안으로 숨어. 도토리는 바위 틈으로 떼굴르 몸을 굴렸다. 바위 틈은 어둡고 좁았다.
또 여긴 어쩐 일이냐? 바위는 겨울바람처럼 쌀쌀하게 말했다. 모기 찾으러 다니지. 여기엔 아무것도 없으니 빨리 가. 넌 맨날 짜증 내니까 친구가 없지. 얼쩡 걸리지 말고 빨리 꺼지라고. 바위는 불안해서 자신도 모르게 소리쳤다. 그럼 2탄에서
2탄에 만나요. 2탄에 여기 그 다음 이어서 해줄게. 이어서.